자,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요, 세상에서 가장 달콤합니다.
에?
아니다.
어머, 어, 고퀄이야.
그리고 저를 눈물 짓게 만들었습니다.
이거 셀카야? 셀카야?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모험을 떠나기도 했답니다. 뭐지? 세 가지를 하게 한 주범 대체 뭘까요? 바로 바로 닉주입니다.
아니, 아니, 왜 이렇게 입이 왜, 입을 왜 가만히 못 놔둬요?
누가 이거예요? 이거 틱톡 찍은 거예요.
이쪽이 닉쭈?
아니, 여기가 니콜라스고 여기가 의주여서 니콜라스와 의주.
아, 아. 아니, 사진 반전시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니까 나 너무 너무 아니
이거 좀 논란의 여지가 있네요.
어, 어. 이거 뭐야? 나 이거 하라고 무료 체험했잖아. 연예계의 대표 인코분들이 있습니다. 최수종 하희라, 현빈 손예진, 그리고 니콜라스 전희라.
아, 뭔 소리야!
아닙니다. 닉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첫 번째, 젊어집니다.
아, 그래?
세로토닌과 엔도핀이 돌면서 피부의 콜라겐 형성을 도와서 이제 동안 얼굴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성인병이 예방됩니다.
예?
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얘기는 다 들어보셨죠? 네, 그리고 세 번째, 도파민 중독이 됩니다. 입주면 도파민에 중독되게 돼요.
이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자, 마지막 세계 평화가 온다.
안 좋은.
Love and peace 다들 들어보셨죠? 그게 팩트예요.
음,
자, 그럼 닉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. 둘의 첫 만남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
뭐야, 이거?
네, 두 분도 이제 처음부터 잘 맞지는 않았어요. 연습생 시절에 이분이 니콜라스고 이분이 의주이신데요.
네.
니콜라스가 먼저 의주한테 초콜릿 먹을래? 말을 걸었대요. 그래서 의주가 아니 라고 했고 니콜라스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. 그 말에.
어,
의주는 아 무섭게 생겨가지고 초콜릿을 먹으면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아서 거절을 했다고 하네요. 자, 이게 둘의 첫 만남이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이 운명인 이유, 동갑인데다가 성질이 완벽한 대칭을 이룹니다.
어,
신기하네요. 니콜라스는 고양이상이고 이분은, 이분은 의주는 강아지상이에요.
저거 뭔 상관이야? 어, 어, 네.
엔피티는 인티제예요.
어, 너무 반대인데.
네, 흰 피부를 가졌고 까만 피부를 가졌네요.
음.
자, 이게 뭘까요?
뭐, 뭐가요?
마치 개칼콤한 의 영혼, 운명이라는 의미죠.
자, 탈무드가 말했습니다.
아씨!
인간이 숨길 수 없는 세 가지는 재채기, 가난, 그리고 사랑이다.
우와.
그리고 자, 니콜라스 씨입니다. 의주를 보는 니콜라스 씨의 눈빛.
어머.
자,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사랑은 눈에 보이는구나.
어, 숨길 수 없다.
네, 니콜라스 의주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냐면 이제 강친으로부터 의주를 보호할 정도로 그 정도로 사랑합니다. 자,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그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. 자, 이 시 모두 아시죠? 김춘수의 꽃입니다.
네네.
당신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시인데요. 자, 니콜라스 또한 의주를 애칭으로 부름으로써 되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습니다.
음.
자, 태초에 추추가 있었습니다.
추추?
이름은 주주입니다. 이 대만에서는 애인을 이게 끝글자를 반복해서 부른다고 해요.
음.
그래서 이게 주주의 변형이 또 시작돼요. 섹시 주주, 의주,
에?
이상해.
애기 의주, 공룡, 모찌모찌 의주도 있어요.
에? 에? 뭐야, 수상해.
공룡, 바보 악마, 바보 강아지.
바보?
바보? 이게 다 증거가 있는데 제가 하나하나 들어 갖고 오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냥 나열만 해놨고요. 이건 한 인터뷰에 니콜라스가 생각 의주 중에 의주를 고르고 의주랑 가고 싶은 곳을 대답하고 있을 때, 자, 과연 의주는 자, 규동과 르네, 당연히 르네라고 하고요. 니콜라스가 규동 중에는 규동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니콜라스가 잘 때 제일 좋고 아무데도 안 가고 싶대요, 니콜라스.
응?
에?
니콜라스는 의주를 이렇게 좋아하는데 의주는 그렇게까지 니콜라스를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요. 의주한테 밸런스 게임, 니콜라스가 의주를 구석구석 씻겨주기, 의주가 니콜라스를 구석구석 씻겨주기 라는 질문을 받은 의주의 표정입니다.
<laughs> 또 떨떠름하신 것 같은데요?
다섯 명 니코, 다섯 살 니코라는 질문을 받은 의주의 표정. 그리고 니코가 아빠, vs 아들이라는 표정의 질문을 받은 의주의 표정입니다. 참고로 의주는 굉장히 착하고 온화한 남자아이인데요. 이런 표정들을 굉장히 보기 어려워요.
열 살은.
그리고 이 질문이 약간 유행이었는데 이 질문 니콜라스도 의주 버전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니콜라스 같은 경우에는 다섯 명 다섯 살 의주라고 대답을 했습니다.
뭐야?
애기 의주니까.
애기 의주 다섯 명?
아니, 근데 이거 너무 외방향 아니에요?
과연 의주의 그런 속마음이 대체 뭘까? 니콜라스를 싫어하나?
응.
나는 근데 진짜 니콜라스랑 있을 때 나다운 내가 되는 것 같아.
뭐야, 얘네?
뭔 소리야?
근데 저 볼터치 뭐야?
이 말을 듣고 니콜라스는 감동을 서로 화장해주기 했어.
이 바, 옆에가 니콜라스예요?
이게 화장해주면서 이제 인터뷰하는 콘텐츠인데 이 말을 듣고 니콜라스 씨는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.
어머.
가장 나다울 수 있는 사람! 여러분 있으신가요? 전설의 영상을 하나 같이 볼 건데요. 네가 안 귀여우면 누가 귀여워?
불카라이.
我不可爱，你不可爱，你不可爱谁可爱？嗯？
아, 지금 너무 수상해.
아, 중국어였어요?
중국, 이분이 이제 대만 분이셔가지고 중국어 쓰시는데 의주 못 알아듣는 중국어로 갑자기 고백을 갈깁니다.
아, 어머, 어머.
미친놈입니다. 귀여워서 미치겠나봐요. 어느 날 이분이 커플링을 하고 나타났습니다.
응?
어? 이 반지가 뭐냐면요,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하울과 소피가 나눠 끼는 반지라고 해요.
어머.
이게 이제 일본 커플들한테 되게 유행을 했다고 하는데, 심지어 니콜라스한테는 반지가 작아가지고 키가, 키가 되게 안 통해 보여요. 근데 되게 꾸역꾸역 지금 약지에 두 분 다 반지를 끼고 계시거든요. 저는 이건 친구가 아니잖아요. 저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
궁금했어.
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니콜라스가 의주한테 준 생일 선물이 있어요. 뭘까요?
반지?
반지와 시계입니다.
어.
반지와 시계 선물? 이제 무언가 떠오르는 게 하나 있는데요.
예물?
바로 예물입니다.
아니, 미친.
네, 축하합니다. 저는 두 분이 빨리빨리 결혼하시기를 소원하고요. 이제 대만은 동성혼 합법이라고 하는데 제가 빨리 대만댁이 돼서 하루빨리 동현제가 되기를 바래요.
와. 우와.
두 분은 꼭 추억동에서 해서 저도 참석하게 해주기 바라고요.
아,
제가 축의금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여기까지 제가 사랑하는 남자들의 사랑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.
아.
역시 교수님. 와.